안녕하세요 인생 필라테스 무어입니다 오늘은 오드리 헷번님이 어, 질문해 주신 내용이에요 너무 기다린 Q&A 긴 시간 축적한 노하우를 보상 없이 티팅 해주심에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어, 1년 전에 갑자기 왼쪽 다리 마비로 구급차에 입원을 했어요 요추 5번 6번 디스크 탈출로 그렇다는 진단을 받고 별다른 치료 없이 일주일 있다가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하고도 별다른 차도 없이 집안에서도 의자를 밀면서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 다른 곳에서 자골신경통, 골반 기적은 약화, 디스크 탈출 등의 진단을 받고 수기로 도수치료를 받고는 있어요. 주변에선 편하게 디스크니 수술 받으려고 하지만 인체가 그리 간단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장 보러 마트 한 바퀴 정도 도는 정도도 무리고, 주방에서 오래 서 있기도, 음, 있어도, 오래 서 있어도 허리와 자골이 힘들다 신호를 보내 옵니다. 그럼 저번처럼 마비가 올까 두렵기도 해요. 매번 저 혼자의 고민이기도 해서 심적으로 외롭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치료는 몇번 뿐이고, 일상생활에서의 운동이 중요하다 싶습니다. 지금의 병도 완치가 아닌 정상생활을 유지한다가, 완, 유지하다가 완치 개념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유지하는 게. 음, 그래서 집에서 맞춤형 케어로 루틴을 짜고 싶습니다. 아직 아이들이 제 도움이 필요한 나이인데 제대로 숙제나 학교 행사에 참석하기 힘드니 미안하기만 합니다. 그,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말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리면 될까요? 음, 일단 디스크 탈출은 지금 보면 일주일 있다 태어나셨잖아요. 이게 사실은 그렇게 어, 마비가 오기 때문에 이제 쓰러진 당사자들은 굉장히 많이 힘들 수 있는데 병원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심각한 어떤 질환의 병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떤 간단한 문제예요. 근데 사실은 받아들이는 사람 환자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이고 어 답답한 부분이죠. 왜냐면은 뭔가 더 치료 방법이나 병원에서 해줄게 없으니까지 퇴원을 해서 보낸 거잖아요. 그다음부터는 본인의 어떤 선택이어야 돼요. 본인이 알아보고 본인이 좋은 선생님과 좋은 운동 해 보고 그것도 빠른 시간 안에 사실은 좋아지기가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와 불안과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 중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음이 힘들고 그 다음에 본인이 지금 애기 엄마시기 때문에 뭔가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아픈데 근데 이제 주변에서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쉽게 치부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사실은 요통 요통 없는 사람이 어딨어? 자골신경통 나도 다리 저려 뭐 이런 식이잖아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심각성을 본인만큼 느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세가 디스크가 탈출 된다는 게 사실은 상태가 나쁠수록 탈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경우 어떻게 보면 운이 나빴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상태가 오드리 햇번님보다더 악화된 사람도 디스크가 안 터질 수도 있고 탈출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순간적으로 어떤 그 순간에 그런 어떤 무게나 부하를 버티지 못하고 어떤 상황이 발생된 거거든요 그래서 디스크가 탈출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진 않아요 그게 어떤 패턴으로 어떤 부재 어떤 몸의 능력의 부재로 그런 일이 일어났느냐가 사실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음, 지금 근육의 어떤 상태라던가, 아니면 이제 복부의 상태라던가, 움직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복합적으로 사실은 분석을 해봐야 얼만큼 운동하면, 얼만큼 나아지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나 플랜이나 예상을 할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으로는 제가 사실은 완벽하게, 어, 뭔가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일반적인 사실은 운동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이 들어간 어떤 운동을 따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단순히 누워서 다리를 올리세요. 올리신 다음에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설명하는 동작들의 운동을 따라하시면 안, 되, 안 돼요. 왜냐면은 본인의 운동 패턴이 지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따라할 수 있는 사람은 운동 패턴에 문제가 없고 어떤 질환적인 문제나 구조적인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운동을 생략된 상태에서 영상만 보고 운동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 다리를 움직여서 다리를 위아래로 움직인다라는 동작을 하더라도, 그거를 하기 전에 준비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면서 근육이, 어떤 근육이 쓰이고, 그래서 그거를 인지해가지고 그 근육이 쓰이지 않게 동작을 해야 되고, 만약 그 근육, 쓰지 말아야 되는 근육들이 우선적으로 쓰인다고 한다면, 아까 다리를 올리는 동작들을 다른 동작으로 변형해가지고 동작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루틴을 제가 짜드려도 본인이 어느 정도의 스행 능력과 상태와 그 진짜 쓸, 그, 근, 그 동작을 할때그 근육이 쓰이는지 확인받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루틴 짜드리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의미가 있지는 않아요. 의미가 있진 않지만 지금 어떤 증상들로 봤을 때 가장 어제 영상에서 자주 해주셔야 되는 게 골반 스트레칭. 그래서 골반 엉덩이 스트레칭은 매일 하셔야 되고요. 고관절 굴곡근, 그러니까 허벅지 앞에 있는 스트레칭도 매일 하셔야 되는데 걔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매일 하실 때 운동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느냐가 사실은 중요해요. 그래서 그 동작할 때 동작이 아예 안 나오시거나 허리가 너무 들리거나 무릎이 들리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음, 오히려 스트레칭 하는 것 자체가 허리에 무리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잘 잡아주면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쿠션이나 뭐 패드나 뭐 이런 것들을 보완해가지고, 어. 근데 장기적으로는 무조건 그 동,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허리가 조금 더 이완된 상태로 계실 수 있고, 그래서 그거는 조금 조심하셔가지고 매일 하시는 거를 권하고 그다음에 골반 기적은 호흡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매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 골반 기저근 그 근육 있잖아요 걔를 이렇게 호흡하는 호흡을 하시게 되면은 음걔가 안쪽에 있는 디스크가 터지지 않도록 그 가, 약간 보디가드 역할을 해준다고 그래야 되나. 약간, 안정, 안전핀 역할 같은 걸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호흡을 잘, 특히, 그러니까 호흡만 따로도 연습을 하시고, 골반기적은 촉지하는 거 제가 가르쳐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촉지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을 매일매일 하시면서, 호흡만 한 하루에 10번에서 15번 정도 매일 연습을 하셔가지고, 감을 익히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 어떤 엉덩이 스트레칭 하신 상태에서 호흡, 그때 호 그때 하셨던 호흡을 그대로 적용하셔가지고 계속 하시는 거. 그래서 엉덩이가 근육이 늘어난 상태에서 골반기저근을 조이는 건 반대 힘으로 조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과정 중에 텐션이 발생하면서 그쪽에 있는 근막들이나 엉덩이나 척수 쪽에 있는 근육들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나 인대들이 튼튼해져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골반 기저근 호흡을 조금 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터질 거에 대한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디스크가 터진다는 거는 탈출이 되고 문제가 생기는 거는 상태가 무조건 나쁜 거와 비례하지 않고 그 어떤 텐션이나 어떤 물리적인 어떤 그 힘의 방향이 잘못 받았을 때 이게 팍 틀어지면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해 줄수 있는 호흡을 일단은 우선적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시기를 권해요. 그리고 다리가 저리거나 다리가 막 힘이 풀린다던가 이랬을 땐 무조건 엉덩이 스트레칭 하셔야 되고, 하체 운동이나 이런 거 하실 때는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주의를 주지만, 그 골반을 중립으로 놓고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 부분만 일단은 어~ 인지를 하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호흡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마비가 올까 봐 이제 두려우시기도 할 텐데 자골신경통이 있으시잖아요 자골신경통이 있다는 거는 그 근육이 경직돼 가지고 신경을 엉덩이 안쪽에 있는 신경을 누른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디스크 탈출이 되신 분들은 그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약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근육이 짧아진 거와 근력과는 상관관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이 이렇게 경직된 상태에서 얘를 늘려 줘서 운동 범위를 늘려 주고 엉덩이 운동을 이렇게 해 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엉덩이 운동을 해 주면 근력 운동을 해 주면 근육이 단축되는 방향으로 가거든요. 그럼 일시적으로 다리가 또 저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엉덩이 스트레칭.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걸 반복반복 반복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반복을 하시면서 무리가 되지 않게끔 본인의 어떤 근력상태를 약간 빌드업 시켜, 시키셔야 되죠. 근데 그거를 이게 무리가 되는지 무리가 안 되는지에 대해서 구분하는 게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혼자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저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댓글로. 이런 거 괜찮냐. 응. 그래서 엉덩이 운동을 충분히 해주시고, 거기서 다리가 저리거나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엉덩이 스트레칭. 그래서 엉덩이 스트레칭, 허벅지 스트레칭, 골반, 호흡법, 호흡, 골반 기저근 어, 수축해가지고 강화시키는 운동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얘는 무조건 매일. 그리고 하체 관련해가지고 근력 운동을 올려드린 영상들 좀 꾸준히 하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 발달하는 운동들을 꾸준히 하시면은 좋다. 그래서, 하체에 관련된 동작들 있죠. 다리, 하체 강화 운동이라던가, 아니면은 근력 운동, 다리 길어지는 운동, 그거 중둔근 운동이거든요. 그런 운동들, 그 다음에 엉덩이, 3D 엉덩이 운동들, 그런 운동들 하셔야 돼요. 근데 그런 운동들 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리가 저리거나, 뭐 마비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증세에 비슷하게 올수 있거든요. 그럼 무조건 엉덩이 스트레칭. 그런, 그런 방향으로 계속 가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도 뭔가 문제가 안 풀리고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그 다음에 저한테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 되는 거에 대한 조언을 해드릴 수 있어요. 너무 맞춤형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구운동만 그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 그리고 흰다리 운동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면서 그런 운동들을 좀 번갈아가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같은 운동만 하시기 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그 동작에 익숙해져서 그 동작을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그게 잘안 되면 말씀을 해주시면 거기서 또 금, 야구공 마사지. 중간중간 허리 이완할 수 있는 거, 등 이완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야구공도 항상 끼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어, 좀, 아이들한테 좀 미안하긴 하지만 엄마가 어느 정도 좋아질 때까지는 본인은 우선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순간이 아이들한테는 다시 오지 않을 나이잖아요. 근데 엄마도 마찬가지예요. 엄마도 지금은 다시 안 와요. 그리고 아이들은 금방 까먹어요. 그래서 다음 해에 만회할 수 있어요. 근데 엄마는 다음에 더 많이 늙어. 노화되기 때문에 컨디션이 지금 컨디션보다 더 낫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주변에 주변에서 편하게 뭐뭐너 상태가 조금만 좋아져도 주변에서는 할 일들을 부담들을 많이 줘요. 어 엄마한테 그렇죠? 뭐 시댁이나 뭐 친정도 마찬가지고 남편도 그럴 수 있고 아이들도 그렇고 거기에 어느 정도 상태가 좋아졌다고 해서 다 응수하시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지금 마비가 돼서 쓰러질 정도면 한 2년 정도는 본인한테 투자하셔야 돼요. 본인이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디스크가 이렇게 한번 터지기 어렵지. 한번 터지면 계속 그 방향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잘 준비하면 안 터져요. 기본적인 어떤 원칙만 지키시면 크게 문제가 될 일은 없지만 그걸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문제가 분명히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2년 정도는 본인한테 투자해 가지고 어뭐 그동안 신경 쓰지 못한 어떤 몸에 대해서 관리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생각하시고 절대 그 전에 상태가 뭐 빨리 좋아지면 좋지만 빨리 좋아지면 사람이 또 방심하게 되거든요. 아, 이게 금방 좋아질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무조건 한 2년까지는 꾸준하게 본인을 단련한다 생각하시고 어, 꾸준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어, 오늘의 답은 여기까지. 어, 다음 시간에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알려주시면은 제가 또 댓글로 남겨드리고 계속 계속 제 영상도 어, 관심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 안녕!